오늘도 감사합니다. 사고 없이 은혜 가운데 여름 사역을 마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날마다 주께로 큐티 본문은 사도행전 이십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자신을 낮추신 주님, 자신을 낮추신 주님. 사람이 다른 누군가를 이해한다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살아온 세월이 다르고 경험이 다르고 기질이 다르기 때문이죠. 비슷한 상황이나 위치에 있어도 이해하기가 어려운데 부모가 자식을 이해하고 윗사람이 아랫사람을 이해한다는 것은 더 어려운 일입니다. 왜냐하면 마음을 낮추고 눈높이를 낮춰야 하기 때문이죠. 이 기독교의 신비 가운데 하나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먼저 인간을 찾아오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바리새인이던 사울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를 찾아오신 이유는 무엇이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제사장으로부터 그리스도인들을 체포할 권한을 위임받아 다메섹으로 향하던 바울은 해보다 더 밝은 빛 앞에서 엎드려졌습니다. 그때 자신을 부르신 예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십사 절 말씀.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네게 고생이니라. 가시채는 끝부분에 뾰족한 금속이나 뼈를 부착한 소몰이용 막대기를 의미합니다. 이 소가 말을 듣지 않을 때 주인이 그 막대기로 치면서 소를 부리, 부릴 때 사용하지요. 소가 말을 듣지 않고 뒷발질로 반항하면 할수록 농부는 더 심하게 소를 때립니다. 주님은 바울이 하고 있는 행동이 그와 같다고 하셨습니다. 바울의 열심이 오히려 자신을 더 아프게 하는 행위가 된다는 것이었죠. 바울은 하나님을 향한 열심이 특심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는 일에 누구보다 열심이었지요. 그것이 하나님을 위한 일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주님이 직접 바울을 찾아오셔서 그의 열심이 잘못되었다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일로 인해서 가장 충격을 받았을 사람이 바로 바울이었습니다. 다른 것은 몰라도 하나님을 향한 열심에서만큼은 누구에게도 뒤지지 않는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자신에게는 열심이었을지 모르지만 주님이 보시기에는 교만이 가득한 모습이었습니다. 주인의 뜻은 묻지도 않고 자기 열심으로 살았기 때문이죠. 자기가 믿고 따르는 것만이 진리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그런 바울을 먼저 찾아오신 것입니다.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던 그의 인생을 올바른 방향으로 인도하기 위해 찾아오셨던 것이죠. 여기에 주목할 만한 표현이 있습니다. 바로 주님이 바울에게 히브리 말로 이 말씀을 하셨다는 것인데요. 바울이 유대인이니 히브리 말로 그에게 말씀하셨다는 것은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성경이 이 사실을 기록하고 있는 것은 주님께서 바울을 위해 자신을 낮추셨음을 나타내기 위해서였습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바울을 위해 자신을 낮추신 것이죠. 자신을 낮춘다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생활 수준을 올리는 것은 쉽지만 낮추는 것은 힘듭니다. 작은 집에서 큰 집으로 가는 것은 어렵지 않은데 큰 집에서 작은 집으로 옮기는 것은 어렵습니다. 직급이 올라가서 적응하는 것보다 낮아진 위치에 적응하는 것이 더 어렵습니다. 어떤 영역에서든 자신을 낮추는 것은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자신을 낮추셨습니다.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사람의 옷을 입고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들을 구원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자신을 낮추신 것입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기준에 맞추어야 한다면 아무도 구원에 이를 수 없습니다. 이 땅에 하나님의 기준에 도달할 수 있는 인생이 아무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친히 사람의 옷을 입고 우리를 찾아오신 것입니다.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들을 구원하기 위해 인간의 모습으로 우리를 찾아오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존중히 여기셔서 친히 인간의 모습으로 우리를 찾아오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런 주님을 어떻게 대해야 할까요? 사무엘상 이 장 삼십 절 말씀을 보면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나를 존중히 여기시는 주님을 존중히 여겨야 합니다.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주님을 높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자신을 낮추신 주님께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림으로 주님을 존중하고 높여드리는 일에 쓰임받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첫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받은 말씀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기도 시간입니다. 개인 기도 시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의 소원과 눈물과 감사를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감사한 하루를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자신을 낮추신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주님의 기준에 이를 수 없는 인생들을 위해 자신을 낮추신 주님의 뜻을 잘 분별하게 하시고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한 주님을 높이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이제는 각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